비만도 마찬가지예요. 예를 들면 뱃살이 많이 쪘다. 근데 셀룰라이트가 쫙 생기면서 포도 오렌지가 딱 보인다. 그러면 뭐 우리는 닥터 시그널입니다.
시그널입니다.
원장님들도 어렸을 때 성장기 아니면 갑자기 급 살이 쪄서 생기는 그런 튼살 같은 게 혹시 있으세요?
있죠.
있죠.
있습니다. 어디 있어요? 튼살.
나는 없는 것 같은데.
에이.
아니, 나 그렇게 급성장기가 없었어. 살찐 적도 튼 적 있어?
현준이 형은 찐채로 계속 가가지고 없지.
내가 없어 거의.
아니, 나, 우리.
진짜, 아니 진짜로.
살짝 있어.
살짝 있어요?
저는 허리에, 그러니까 키가 갑자기 한 10cm 막 이렇게 클 때 허리 쪽에 약간 튼살이 생기더라고요.
허리에.
나는
만져보니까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.
뭐 기억 없어.
저는 종아리에 있는 것 같아요. 이쪽, 뒤쪽에.
뒤쪽.
이 튼살이 왜 생깁니까? 우리 천관우 선생님?
튼살이 생기는 이유요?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야 되는데.
예를 들면 임신을 해서 이렇게 물리적인 팽창이 생겨서 과학적으로는 소위 말하는 콜라겐 파이버, 엘라스틴 파이버들이 다 찢어져 있는 상태잖아요.
그쵸, 그쵸. 그쵸.
그래서 보통은 임신 끝나고 나서 이제 혹은 임신 중에 많이 보는데 이제 적색 튼살이 있고 하얀색 튼살이 있잖아요.
그쵸.
박 원장님은 그런 환자들이 튼살 없애러 오면 뭐 해주세요?
적색 튼살이 있으면 혈관 레이저 같은 거 해주고 흰색 튼살은 큐어젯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저는 요즘 트리플 프로.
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.
아주 좋죠.
깜짝 놀랐어요.
좋아요.
트리플 프로로 약물 전달하면 최고인 것 같아요. 튼살, 목주름 이런 데는 정말 완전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난 다른 얘기지만 적색 튼살이 오는 환자한테는 희망을, 백색 튼살이 온 사람한테는
절망을?
절망을?
반대로 약간의 마음의 준비를. 왜냐면 이제 적색 튼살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는 증거이기도 하고 가역적이죠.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건데, 백색 튼살은 일단은 사실은 좀 건넜다라고 <laughs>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라서 백색 튼살은 어렵죠. 근데 그치.
선을 넘었지.
그렇지만 요즘 뭐 큐어젯으로 우리가 쥬베룩을 넣거나 또 지금 말한 트리플 프로 이런 거가 나온 다음부터는 가능성이 좀 보이는, 그리고 결과가 사실 또 정말 괜찮고 많이 좋아졌어요.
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옛날보다는 10년 전에 비해서는 결과들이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튼살에 <clears throat> 사용하는 연고 같은 거 있잖아요. 시중에서 많이 파는데 튼살 연고. 그거 어떤 것 같으세요? 우리 박 원장님은?
효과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
아주 그냥 심플하게 정리해 주신, 효과가 없다.
네.
근데 저는 예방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그 성분 중에 호호바 오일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를 그때 바르신 분하고 안 바르신 분하고 그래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, 어떤
나는 바를 때 해주는 마사지 때문에 오히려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계속 문질러주라고 돼 있거든, 거기 보면.
물리적인 자극을 주라고 돼 있죠.
그러니까 그렇지.
근데 이게 빨갈 때 뭘 하더라도 해야 되거든요. 하얀색으로 바뀐 거는 흉터라고 봐야 돼요.
치료 방식들도 우리가 상처가 있을 때 치료하는 방식이 있고 흉터가 있을 때 치료하는 방식들이 있는데, 상처는 다 회복을 시킬 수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예방하는 이런 것들이 당연히 효과가 있을 수가 있고, 그 이후에는 이제 흉터화되어 있는 하얀색 튼살 같은 경우는 흉터 치료 방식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이제 치료를 해야죠.
적색 튼살일 때 임산부들도 방금 말씀하신 그런 시술들을 다 해도 네네.
아, 그 당시에 임신한 상태에서는 잘 안 하죠?
어렵죠, 그게.
출산 후
출산 후에 좀 많이 치료가 됐을 때 최대 몇 퍼센트 정도가 좀 완화가
네네.
그러니까 한 번이 아니라 만족할 때까지 반복해야 되니까 우선 퍼센테이지를 대답하는 건 사실은 의사들은 그런 숫자를 말하는 거에 되게 조심스러워 하니까요.
몇 번 해야 되나?
케이스 따라 다를 수 있어요.
예, 근데 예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졌어요. 굉장히 좋아져서
전후 사진을 딱 보시면요, 붉은색 튼살 같은 경우는 아예 없어지고, 흰색 튼살 같은 경우는 치료를 하고 나면은 아예 없어진다는 느낌은 아니고 그래도 많이 옅어진다?
눈에 덜 띄고.
덜 보기 싫다.
네.
보통 그러면 치료 기간은 어느 정도?
굉장히 길어요. 저는 무조건 1년 이상 치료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
저는 얘기할 때 항상 그 튼살 같은 경우도 흉터랑 똑같이 보는데 저는 항상 2년 말씀드리거든요. 그리고 만족할 때까지 사실은 치료를 하는 거라고. 본인이 만족하지 못하는데 치료 중단을 할 수도 없을 뿐더러, 그래서 시작할 때 마음을 먹고 치료를 해야 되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있죠.
통증이나 부작용이나 이런 거는
거의 없는 것 같아요.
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렇게 막 아파서 못할 시술은 절대 아니라는.
튼살에 살색을 채워가지고 안 보이게 하는 그런 타투가 있다던데
아니, 많이 하시더라고요, 요즘은.
하신 분 보신 적 있으세요?
전 본 적 있어요.
저도 본 적 있어요.
근데 이제 문제가 문신 중에 까만색이랄지 파란색이랄지 이런 류의 문신은 의학적으로 잘 없앨 수 있거든요. 심지어 빨간색 문신도 잘 없앨 수 있는데 살색이거나 흰색 문신을 하면 나중에 지우기 굉장히 어렵습니다.
아마 염료가 그 zinc oxide가 들어가 있는데 흰색을 섞어서 나오는 그런 파스텔 톤에 보면은 보통 다 들어가 있거든요.
오.
혹시라도 레이저가 거기 지나가게 되면은 까매져요. 오히려 그걸 지우려고 했다가.
색이 바뀌어요. 흰색에서 까만색으로.
그래서 굉장히 좀 난감한 경우가 생길 수 있죠.
네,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
네.
나중에 지울 거를 생각하시면 절대로 타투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못 없앱니다.
쓸데없는 질문인데 이제 까만색으로 바뀌면 다시 레이저로 한번
하면 할수록 계속 까매집니다.
지워주나요? 한번 궁금해서 물어봤어요.
아, 신박한데? 생각이?
그러니까.
일단 흰 거를 까맣게 만든 다음에 다시 없애.
튼살이 주로 발생되는 임산부랑 성장기 청소년 상황에 맞는 좀 다른 치료법이나 예방법 같은
튼살 생길 때 부종도 생기고 염증도 생긴 상태거든요. 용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귤껍질처럼 되는 이런 튼살 생기는 부위들에 셀룰라이트가 같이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
포도 오렌지라고 하죠.
그래서 셀룰라이트 치료를 하는 메커니즘을 가지는 것들이 다 도움이 돼서 그게 결국에는 마사지랑 다 연계가 된다라고 저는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네.
마사지, 부종 빼기 이런 것들이 다 도움이 돼요. 예를 들면 갑자기 급 성장기에 있는 청소년들 그냥 놔두면 안 되고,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런 호호바 오일 정말 싸거든요. 그런 거 구해서 좀 바르고 마사지하고, 지금 말씀하셨던 그 포도 오렌지라고 하는 상태가 되거나 셀룰라이트가 급격하게 많이 만들어지거나 그러면 치료하기 되게 어렵기 때문에 그런 상태 전 단계에서 모든 걸 끝내려고 노력을 해요. 비만도 마찬가지예요. 예를 들면 뱃살이 많이 쪘다. 근데 셀룰라이트가 쫙 생기면서 포도 오렌지가 딱 보인다. 그러면 뭐 지방흡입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봐야죠.
그렇죠, 그렇죠. 저는 만약에 이렇게 질문을 주시면은 마사지를 많이 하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. 성장통도 있고 하니까 통증을 감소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튼살 생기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추천드린다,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.
맞아요. 오늘 마무리는 주무시고 있는 박현준 원장님께서 <laughs> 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
곧 깨셨으니까
네.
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뭐라고 그러지 그러면?
구독!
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좀 졸리긴 하다. 아, 안 잤어.
진짜 잔 것 같은데?
닥터 시그널.